가수 강문경이 화제의 중심에 섰다. 그의 뛰어난 영어 실력에 모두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트로트계의 샛별로 떠오른 강문경이다. 영어로 팬들과 소통하며 글로벌 무대를 사로잡고 있다. 그의 영어는 유창하고 자연스럽다. 발음과 억양이 원어민 수준으로 평가받는다. 강문경의 비밀은 무엇일까? 꾸준한 학습과 독특한 훈련법이 그를 세계로 이끌었다. 아버지의 강으로 트롯신 일위를 석권했다. 영어 실력은 그의 음악 여정을 더욱 빛냈다. K-트로트가 세계로 뻗어나간다. 강문경이 글로벌 팬덤을 구축하며 선두에 섰다. 이 기사는 강문경의 이야기를 다룬다. 영어 실력의 비밀과 성공 스토리를 심층 분석한다. 강문경은 대한민국의 자랑이다. 트로트와 영어로 세계를 하나로 묶고 있다. 강문경은 순창 출신의 트로트 가수다. 이천이십 년 트롯신 이 우승으로 전국적 스타가 됐다. 아버지의 강은 그의 대표곡이다. 이태호 원곡을 재해석하며 감동을 선사했다. 영어 실력은 방송에서 처음 공개됐다. 이천이십사 년 유튜브 라이브에서 팬과 영어로 대화했다. 글로벌 팬이 "You're amazing" 라고 댓글 달았다. 그는 "Thank you, I am honored" 라 답했다. 시청자들은 그의 발음에 놀랐다. 트로트 가수가 이렇게 영어를 라며 화제가 됐다. 강문경은 겸손하게 웃었다. 영어는 팬들과 가까워지기 위한 도구 라고 밝혔다. 그의 영어는 노래에도 녹아들었다. 트로트의 영어 가사를 접목하며 새 바람을 일으켰다. 강문경은 글로벌 무대를 꿈꾼다. 영어로 K-트로트를 세계에 알리겠다고 포부를 밝혔다. 강문경의 영어 학습 비밀은 무엇일까? 그는 어린 시절부터 언어에 관심이 많았다. 순창에서 중식당을 운영하던 부모님 곁에서 자랐다. 외국인 손님과 대화하며 영어를 접했다. 중앙대 국악과에 판소리로 입학했다. 학업 중 영어 독학을 시작하며 꿈을 키웠다. 판소리 발성과 영어 발음은 공통점이 있다. 그는 성량과 억양을 연계해 훈련했다. 강문경은 유튜브를 활용했다. 영국 드라마와 팝송으로 귀를 훈련하며 단어를 익혔다. 매일 삼십 분 영어로 말하기 가 습관이다. 거울 앞에서 원어민처럼 대화 연습을 했다. 그는 영어 코치도 만났다. 이천이십삼 년 외국인 강사와 발음 교정을 하며 실력을 다졌다. 강문경의 노력은 결과로 나타났다. 영어로 팬레터에 답장하며 글로벌 팬을 얻었다. 트롯신 이 우승은 강문경의 전환점이었다. 서주경 대표의 발굴로 무명 생활을 끝냈다. 서주경은 그의 은인이다. 오랜 세월 멘토로 곁을 지키며 가수로 키웠다고 밝혔다. 강문경은 우승 상금 일억 원을 기부했다. 서주경 대표에게 드리고 싶다 며 감사를 표했다. 그의 진심이 화제가 됐다. 팬들은 인성까지 완벽하다 며 뽕신사랑 팬덤을 결성했다. 아버지의 강은 가요제에서도 빛났다. 이천이십일 년 전북 트로트 가요제 대상을 수상했다.
강문경은 무대에서 영어를 썼다. 외국인 심사위원과 대화하며 관객을 매료시켰다. 그의 영어는 트로트의 날개를 달았다. 글로벌 팬들이 유튜브로 그의 노래를 찾았다. 강문경은 팬이 전부 라고 말했다. 영어로 더 많은 이들과 소통하겠다고 약속했다. 강문경의 영어는 음악의 혁신을 가져왔다. 이천이십사 년 영어 버전 Father S River를 발표했다. 트로트 멜로디에 영어 가사를 입혔다. Flow Like a River로 감정을 세계에 전했다. 유튜브 조회수는 오백만을 돌파했다. 미국과 캐나다 팬들이 댓글로 찬사를 보냈다. 그의 발음은 원어민 같았다. 케이팝처럼 들린다 며 글로벌 호응을 얻었다. 강문경은 영어로 공연도 했다. 이천이십사 년 엘에이 콘서트에서 영어 엠씨로 무대를 이끌었다. 팬들은 트로트가 이렇게 멋질 수가 라고 외쳤다. 그의 영어가 장벽을 허물었다. 영어는 K-트로트의 무기다. 강문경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이고 있다. 그의 노래는 국경을 초월한다. 트로트가 세계 음악으로 자리 잡는 데 기여했다. 서주경과의 인연은 강문경의 성공 열쇠다. 무명 시절 그를 발굴한 멘토로 유명하다. 서주경은 당돌한 여자 위 가수다. 강문경을 에스더블유 엔터테인먼트로 영입해 키웠다. 그는 서주경을 가족이라 불렀다. 내 인생의 등불이라며 눈물을 보였다. 서주경은 영어 학습을 독려했다. 세계로 나가려면 언어가 필요하다 고 조언했다. 강문경은 그 말을 따랐다. 영어로 팬과 소통하며 서주경의 비전을 실현했다. 이천이십오 년 두 사람은 듀엣을 준비한다. 영어와 트로트가 결합된 곡으로 화제가 됐다. 서주경은 강문경이 자랑스럽다 고 밝혔다. 그의 영어 실력이 K-트로트를 빛낸다. 두 사람의 동행은 계속된다. 트로트의 글로벌 꿈을 함께 이루어가고 있다. 강문경의 어린 시절은 험난했다. 순창의 작은 마을에서 꿈을 키우며 자랐다. 판소리는 그의 첫사랑이었다. 중앙대 국악과에서 전통음악의 깊이를 배웠다. 그러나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학업을 중단하고 무명 가수로 오랜 세월 버텼다. 그는 영어를 포기하지 않았다. 언어는 꿈의 문이라 믿으며 공부에 매진했다. 판소리 발성은 영어에 도움을 줬다. 강한 성량으로 영어 발음을 정복했다. 강문경은 순창을 잊지 않았다. 이천이십사 년 고향에서 콘서트를 열어 팬들과 만났다. 그의 영어는 고향에도 울렸다. 외국인 관광객과 대화하며 순창을 알렸다. 강문경의 뿌리는 단단하다. 어린 시절의 고난이 그를 스타로 만들었다. 강문경의 영어 비밀은 체계적 훈련이다. 매일 팝송을 따라 부르며 억양을 익혔다. 그는 테일러 스위프트의 노래를 즐겼다. 러브 스토리로 영어 감정을 배웠다고 밝혔다. 영화 자막도 학습 도구였다. 라라랜드를 보며 대사를 외우고 따라했다. 강문경은 영어 일기를 썼다. 하루 오 문장으로 감정을 영어로 표현하는 습관을 들였다. 그는 해외 경험도 쌓았다. 이천이십삼 년 싱가포르 공연에서 영어로 팬과 소통했다. 강문경은 실수는 성장이라 믿는다. 틀려도 계속 말하며 자신감을 키웠다.
그의 훈련은 팬들에게 공개됐다. 유튜브 문경티비에서 영어 학습법을 공유했다. 팬들은 따라하고 싶다 고 반응했다. 강문경의 비밀이 젊은이들을 고무했다. K-트로트의 세계화는 강문경의 꿈이다. 영어로 글로벌 팬덤을 확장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현역가왕 이에서 칠 위를 기록했다. 영어 인사로 외국 심사위원을 매료시켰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백만 구독자를 돌파했다. 영어 자막으로 전세계 팬을 끌었다. 강문경은 아시아 투어를 계획한다. 일본과 태국에서 영어로 공연을 준비한다. K-트로트는 K-팝을 잇는다. 강문경의 영어가 트로트를 세계 음악으로 만든다. 그는 트로트는 감정이라고 말했다. 영어로 그 감정을 세계에 전달하겠다고 밝혔다. 글로벌 팬들은 그의 노래를 사랑한다. 문경의 목소리가 심장을 울린다. 고 댓글 달았다. 강문경은 K-트로트의 선구자다. 영어로 세계 무대를 정복할 날이 가까워진다. 강문경의 팬덤 뽕신사랑은 독특하다. 마젠타색을 사랑하며 개성을 중시한다. 팬들은 영어로도 응원한다. 문경, You're our star 라며 메시지를 보냈다. 그는 팬레터에 영어로 답장한다. Your love makes me stronger 라며 감사를 전했다. 뽕신사랑은 글로벌로 확장됐다. 미국과 호주 팬들이 팬클럽에 가입했다. 강문경은 팬들과 영어로 소통한다. 줌 팬미팅에서 영어 퀴즈로 웃음을 선사했다. 팬들은 그의 겸손함을 사랑한다. 영어도 인성도 최고 라며 찬사를 보냈다. 뽕신사랑은 이천이십오 년 자선 행사를 연다. 강문경과 영어로 기부 캠페인을 준비한다. 팬덤은 강문경의 힘이다. 영어로 하나된 뽕신사랑이 그를 세계로 띄운다. 강문경의 영어는 무대를 바꿨다. 이천이십사 년 콘서트에서 영어 애드리브를 선보였다. Feel the rhythm을 외치며 관객을 열광시켰다. 트로트의 팝 감성을 더했다. 그의 영어 발음은 선명하다. R 과 L 발음을 완벽히 구분하며 노래했다. 팬들은 트로트가 세련돼졌다 고 평했다. 영어가 그의 음악에 현대성을 불어넣었다. 강문경은 영어 커버곡도 불렀다. 아델의 Hello를 트로트 스타일로 재해석했다. 유튜브에서 삼백만 조회수를 기록했다. 트로트와 영어의 완벽한 조화 라 평가받았다. 그의 영어는 젊은 팬을 끌었다. 십 대와 이십 대가 K-트로트에 빠져들었다. 강문경은 음악의 경계를 허문다. 영어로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열고 있다. 강문경의 최근 활동은 활발하다. 이천이십오 년 현역가왕 이에서 최종 칠 위로 주목받았다. 그는 영어로 심사위원과 대화했다. I'll sing with my heart 라며 무대를 준비했다. 엠비엔 불타는 장미단에도 출연했다. 영어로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화제가 됐다.
강문경은 새 앨범을 준비한다. 영어 가사가 포함된 트로트 곡으로 기대를 모은다. 그는 글로벌 공연도 계획한다. 이천이십육 년 유럽 투어에서 영어 엠씨를 맡는다. 강문경은 유튜브를 강화한다. 영어 콘텐츠로 글로벌 구독자를 이백만까지 늘린다. 그의 활동은 K-트로트의 미래다. 영어로 세계 시장을 공략하는 선봉에 섰다. 강문경은 멈추지 않는다. 트로트와 영어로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간다. 강문경의 영어 학습은 계속된다. 이천이십오 년 영국 연수를 계획하며 실력을 다진다. 그는 영어는 끝없는 도전이라 밝혔다. 매일 새로운 표현을 배우면 성장한다. 강문경은 팬들에게 영어를 권한다. 언어는 마음을 여는 열쇠 라며 격려했다. 그의 유튜브에 영어 강의가 추가됐다. 문경과 함께하는 오 분 영어가 인기다. 강문경은 영어로 책도 쓴다. 자서전에 영어 학습 비법을 담아 출간을 준비한다. 팬들은 그의 열정에 감동했다. 문경 덕분에 영어를 시작했다 는 댓글이 쏟아졌다. 그의 영어는 사회적 메시지다. 나이와 직업을 초월해 도전의 가치를 보여준다. 강문경은 영어로 희망을 전한다. 트로트 가수로서 세대와 국경을 잇는다. 강문경의 영어는 K-트로트의 무기다. 글로벌 팬덤을 확장하며 산업을 키운다. 이천이십오 년 K-트로트 수출은 일조 원을 돌파했다. 강문경의 영어가 큰 몫을 했다. 그는 아시아를 넘어 유럽으로 간다. 영국 비비씨가 그의 공연을 조명했다. 강문경은 트로트는 보편적이라 말했다. 영어로 그 보편성을 세계에 알린다. 그의 영어는 문화교류의 다리다. K-트로트가 K-팝처럼 세계를 석권한다. 강문경은 글로벌 스타로 성장한다. 영어로 트로트의 새 역사를 쓰고 있다. 세계는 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인다. 트로트와 영어가 하나 된 감동을 느낀다. 강문경은 K-트로트의 미래다. 그의 영어 실력이 세계를 하나로 묶는다.